미국의 최대 은행인 제이피모건 체이스가 이르면 올해 여름 비트코인 펀드를 출시할 전망입니다. 이 제이피모건은 특정 자산가들을 위한 비트코인 펀드를 액티브 펀드 형태로 운용할 계획인데요. 이는 이 시장의 수익률을 초과하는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 매니저들이 적극적인 운용 전략을 펴는 펀드를 말합니다. 제이피모건이 비트코인 펀드를 내놓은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. 지난 이천십칠 년 당시에는 이 제이피모건의 회장인 제이미 다이먼이 비트코인은 사기라면서 맹렬하게 비난한 바 있습니다. 하지만 현재 비트코인을 보는 제이피모건의 시각은 긍정적인데요. 암호화폐 기술인 블록체인은 돈을 더 저렴하게 옮길 수 있게 해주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평가와 함께 이번에는 이 펀드 출시까지 검토하고 있는 겁니다. 제이피모건은 이미 제이피엠 코인을 도입하기 위해서 전담 부서를 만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이를 통해서 은행 간의 지급 결제에 이 블록체인 기술을 결합하는 사업을 시범 추진하고 있습니다. 이를 두고 업계는 암호화폐가 주류로 진입하고 있는 조짐이 보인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